무한대로 계속 사용을 가능하신 거예요. 저희는 구로역 앞에 있는 구로기계공구상가에 있는 주안공구입니다. 인천이 아니에요. 서울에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주안공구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초소형, 초정밀, 초간단, 초보자도 가능한 드릴 연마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빅툴의 슈퍼몽키 SMK-13 드릴 연마기예요. 이 빅툴 회사는 연마 제조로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에서 연마 기술이 너무 좋아서 드릴을 출시했는데 이 드릴이 바로 코발트 드릴 중에서 성능이 매우 우수한 그 게코 드릴이에요. <laughs> 게코드릴 제조회사인 이 빅툴 회사에서 만드는 연마기, 얼마나 연마가 잘 되는지도 한번 직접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 보시면 연마석이 한 48파이 정도 연마석이 있어요. 이 연마석은 일반 지석이 아니라 CMB 지석이라고 합니다. CMB 지석 170방이에요. 이 CMB 지석을 알아봤더니 일반 지석보다 수명이 굉장히 길고 절삭면이 평평하게 고르게 잘 연마가 되는 그런 장점이 있는 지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선단각만 연마하는 연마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여기 앞에 보시면은 선단각을 한번 연마하고 두 번째로 chisel edge까지 연마를 해주는 제품입니다. chisel edge를 연마를 함으로써 저항을 더 줄여주는, 날이 더 잘 뚫릴 수 있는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일반 선단각은 118도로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시는 각도예요. 이거는 조절은 안 되고 118도로 지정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chisel edge를 해준다는 거, 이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연마를 하실 수 있는 드릴 사이즈가 3.0부터 13mm까지예요. 구성품에 있는 collet이 있는데 여기에 사이즈가 쫙 있어요. 여기에 맞는 걸로 드릴을 장착하셔서 맞추시면 되는데, 그런데 혹시나 만약에 10.1이 약간 너무 헐겁다 그러면은 이 앞단계 collet을 사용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일반 하이스와 코발트 드릴은 연마를 하실 수 있으나 초경은 연마를 하실 수 없습니다. 주의사항이에요. 자, 이제는 연마를 하기 전에 드릴을 연마기에 맞추는 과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은 본체와 그 다음에 홀더와 collet이 있습니다. 이 홀더는 나사선을 이렇게 나눠줘요. 풀러 놓으시고 연마할 드릴은 7.5예요. 6.1에서 8, 여기 사이에 7.5가 있으니 이걸로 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 보시면 collet이 약간 길쭉한 소세지 모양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앞쪽으로 살짝 길쭉한 부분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여기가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 척이랑 같이 이렇게 물리는 거거든요. 드릴을 꽂으시고 너무 많이 빼지 마시고 조금만 빼세요. 맞춰야 되니까 여기다 끼세요. 앞부분을 한 요만큼 나오게, 요 정도 나오게 맞춰놓고 다시 결합을 합니다. 이걸 결합하실 때 꽉 결합하지 마시고 드릴을 이렇게 돌렸을 때 살짝 빡빡하게 돌아간 느낌, 요 정도까지 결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자, 여기다 이제 맞추는 거예요. 여기 맞출 때 중요해요. 여기서 잘못 맞추면 연마했을 때도 센터가 잘 안 맞춰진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을 잘 하셔야 돼요. 주의사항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레바가 있어요. 이게 돌아갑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돌아가요. 3mm부터 4mm까지는 레바를 이쪽으로 돌려놓고 4.1부터는 레바를 여기 왼쪽으로 돌리셔야 돼요. 7.5기 때문에 왼쪽으로 돌렸습니다. 그래서 아무 쪽 홈에나 처음에는 홈을 내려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레바 있는 홈에 딱 껴져요. 이게 왼쪽으로 돌린 게 아니라 시계 방향으로 끝까지 척을 돌려놓으세요. 더 이상 돌아가지 않게. 그 다음에 이 드릴을 손으로 꾹 누르세요. 살짝 들어갔죠? 끝에 닿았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 다시 시계 방향으로 드릴을 천천히 돌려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안 돌아갈 때가 있어요. 그럼 이게 맞춰진 거예요. 그랬을 때 아래를 잡고 윗부분을 꼭 잠가서 나사 꼭 잠가서요. 더 이상 드릴이 들어가지도 않고 돌려지지도 않고 이렇게 됐을 때가 이제 시작 준비 단계가 완성이 된 겁니다. 얘를 빼서 이제 연마기에 넣는 거예요. 전원을 켜기 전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는 선단각 연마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엣지 부분을 연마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선단각을 먼저 연마하실 때 홈 있고 여기 보시면 검은 색깔 튀어나온 게 있어요. 나사 있고 홈을 맞추세요. 그러면은 턱에서 홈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이걸 첫 번째 하고 다시 한번 돌려서 반대편 홈에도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끝까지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돌리실 때 여기 위에를 자꾸 돌리시면 이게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 아래를 자꾸 돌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 단계 했어요. 엣지각을 만들 때 여기 똑같아요. 여기 홈 있는 부분을 여기 맞추고 반대편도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끝까지 맞춘 다음에 왔다 갔다 돌려서 여기서도 맞춘 다음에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제 전원을 켜고 한번 해볼게요. 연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돌려서 다음 엣지 부분. 엣지 부분 아주 미세하게 그냥 왔다 갔다 해요. 당겨서 완성. 연마한 모습입니다. 날이 원래 깨져 있었는데 연마가 잘 됐네요. 여기까지. 이거는 새 제품인데 게코드릴은 아니고 국산 제품, 새 제품이에요. 보시면 날이 하나도 마모 안 된 국산 새 제품. 자, 한번 뚫어볼게요. 연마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드릴로 하나, 둘, 셋, 넷, 5개 뚫었거든요. 5개 뚫었는데 이제 연마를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뚫어볼게요. 여기다 맞춰놓고 오른쪽을 돌려서 드릴 끝까지 넣고 드릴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안 돌아가면은 그때 잠그고, 자, 드릴을 빼서 스위치를 켜고, 자, 1단계 여기 먼저. 우와, 소리 엄청나네. 갔다 갔다 소리가 안 날 때까지. 이게 날이 앞에 부분이 깨져 있었기 때문에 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그래서 반대도, 와, 이제 소리가 안 나서 다 됐다 싶으면은 이제 센터 엣지 뒷부분 연마 깨끗한 거 잘 보이죠? 자, 이걸로 다시 한번 뚫어볼게요. 연마해서 이제 새롭게 한번 <laughs> 뚫어볼게요. 오! 자, 이번에는 게코드릴 새 제품. 이건 7mm예요. 한번 뚫어볼게요. 와! 와! <laughs> 와! <laughs> 와, 뭔지 알겠다. 진짜 좋다, 이거. 와. 이거 봐봐, 이거밖에 안 나. 비교 불가인데 비교 불가? 제가 뚫은 건데 일반 제품으로 총 6개를, 6호를 뚫고 연마를 한 다음에 3개를 뚫었어요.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홀이 깨끗하지가 않아요. 제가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거친 면이 있는데 이제 그리고 나서 게코드릴로 뚫었어요. 세상에 이렇게 동그란 <laughs> 땡그란 원형이 뚫리고 정말 힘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이거는 뚫다 뚫다 너무 힘들어서 이거는 끝도 끝도 없을 것 같아서 일단 멈췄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일반 새 제품으로 6개 뚫었고 게코를 6개 뚫었는데 퀄리티가 틀려요. 틀려요 진짜. 서스 304 4T 스템판을 지금 뚫어봤어요. 너무 힘들어서 <laughs> 멈췄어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 매장에 오신 사장님이 말씀해 주신 게 있거든요. 일반 드릴을 사용하실 때 이제 돌리라고 하시더라고요. 돌리면서 토크 조절을 하시라고.
그 노하우를 제가 써보려 했으나 이 왕초보가 하기에는 <laughs> 정말 힘들었어요. 그런데 게코 드릴은 와, 처음 써봤는데 왜 이거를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구매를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끝까지 뚫다가는 집에 못 갈 것 같아서 제가 멈췄는데, 연마기로 만약에 게코 드릴을 같이 연마를 하면서 뚫으면 정말 많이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가격이 정말 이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힘이 안 들어가는 거 <laughs> 정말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군요. 제가 오늘 만약 왁스까지 발랐으면은 진짜 많이 뚫었을 것 같아요. 왁스는 무료 나눔하기 위해서 제가 안 발랐습니다. 이 비산물도 게코 드릴로 뚫었을 때는 이렇게 비산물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근데 일반 드릴은 이렇게 잔해물이 되게 미세하게 막 떨어지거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연마석은 한 2000회 정도 연마를 하시면은 바꿔주시면 되는데, 이 연마석도 별도로 판매를 하고 콜렛도 별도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무한대로 계속 사용을 가능하신 거예요. 게코드릴이 15P, 19P 세트가 새로 입고도 됐습니다, <laughs> 여러분. 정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와, 정말 추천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의 무료 나눔은 제가 이 게코 왁스를 무료 나눔하겠습니다. 모두 10분께 무료 나눔하겠습니다. 드릴 작업하실 때 이거 같이 함께 사용하시면 굉장히 작업 효율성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는 이 게코 왁스 오늘 무료 나눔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고 긍정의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희 주안공구로 이 드릴 날 연마하고 싶으신 분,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시면 돼요. 저희는 구로역 앞에 있는 구로기계공구상가에 있는 주안공구입니다. 인천이 아니에요. 서울에 있습니다. <laughs> 연마기를 비치해 두겠습니다. 오셔서 직접 사용해 보시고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후 2시 이후에 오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이 가져오지 마세요. <laughs> 끝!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This bed is out of space, just keep.